라이딩할 때 블루투스로 듣기 좋은 한당의 바이크판 사건반장 시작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은 그 커뮤니티에서 좀 화제가 됐던 사건이죠. 자동차 운전자랑 오토바이 운전자 사이에 있었던 일인데.
아, 네. 수인산업도로에서 있었던 그 보복운전 주장 사건 말씀이시죠?
맞습니다. 그 사건을 오늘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익명으로 글 올리신 분 주장하고 또 거기에 달린 다른 분들, 주로 라이더분들 반응을 좀 균형 있게 보려고요.
네, 단순히 사건만 전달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여러 생각들, 관점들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.
사건이 벌어진 게 2025년 6월 1일 오전 안산 수인산업도로, 수원에서 안산 가는 쪽이었고요.
네, 1차로로 가던 자동차 운전자가 워셔액을 뿌렸는데 마침 옆에 2차로에 오토바이 3대가 쭉 가고 있었던 상황.
그룹 라이딩 중이었다고 글 쓰신 분은 이게 불법 그룹 라이딩이라고 주장했고요.
그렇죠. 근데 그중에서 오토바이 한 대, 흔히 말하는 R차 있잖아요. 고성능 스포츠 바이크.
아, 네. R차.
그 R차 운전자가 갑자기 글쓴이 차량 앞으로 확 뛰어들더니 급정거를 했다는 거예요.
꽤 위험했겠는데요. skid mark까지 생겼다고 하던데요.
네. 그래서 글 쓰신 분은 이걸 완전 보복운전이다. 법적으로 특수 협박에 해당한다. 이렇게 보고 있어요.
왜 그렇게까지 생각한 거죠?
이분이 분석하기로는 워셔액 뿌리기 한 1초 전쯤에 그 오토바이가 1차로 쪽으로 붙어서 거의 안전거리 없이 바짝 따라오고 있었다는 거예요.
아, 1차로면 지정차로 위반일 수도 있겠네요.
그렇죠. 지정차로 위반이랑 안전거리 미확보 상태에서 워셔액을 딱 맞으니까 아, 이거 일부러 나한테 보복하려고 그런 거다. 이렇게 판단을 한 거죠.
근데 번호판은 잘 안 찍혔다고 하던데요. 블랙박스 각도 때문에.
네, 혹시 아는 분 없냐고 제보를 요청했더라고요.
이분 글 보니까 평소에도 좀 오토바이에 대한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.
네, 원래 대배기량 바이크들이 좀 난폭 운전하는 거, 뭐 깜빡이 없이 훅 들어오거나 우측 추월하거나 이런 거에 불만이 좀 있으셨다고.
근데 재밌는 게 본인도 예전엔 125cc 스쿠터 타셨다면서요. 그래서 라이더 입장을 이해했었는데
맞아요. 근데 이번 일 딱 겪고 나서는 생각이 완전 180도 바뀌었다고. 이제는 오토바이 진짜 강력하게 규제하고 단속해야 한다. 이런 입장으로 돌아섰다고 밝혔어요.
구체적으로 막 규제안 같은 것도 제시했던데요. 앞번호판 달고 속도 제한 램프 같은 것도 달고.
네, 번호판도 뒤에 거 더 크게 하고 후방 단속도 강화하고 소음 기준도 90데시벨 이하로 낮추자 뭐 이런 얘기들.
심지어는 캠코더 좋은 거 사서 직접 다 찍어서 신고하겠다고까지 좀 강하게 나가시더라고요.
네, 의지가 아주 확고해 보이셨죠. 자, 근데 이 글이 올라오고 나서 커뮤니티 반응은 좀 뭐랄까 갈렸어요.
아, 그렇죠. 글쓴이 주장과는 좀 다른 시각들이 많이 나왔죠. 제일 말이 많았던 게 역시 그 워셔액 뿌린 타이밍.
맞아요. 댓글 보니까 라이더분들이 아, 그거 진짜 기분 나쁘다. 위험할 수 있다. 이런 반응이 많았어요.
특히 헬멧 실드 열고 가다가 맞으면 시야 확 가려지잖아요.
그렇죠. 거의 뭐 워셔액 테러 아니냐 이런 말까지 나올 정도였으니까요. 왜 하필 오토바이가 바로 옆에 있을 때 뿌렸냐 이게 좀 의문이었던 거죠.
심지어 어떤 분들은 블랙박스 영상 보니까 글쓴이 차가 과속 단속 카메라 딱 지나고 나서 속도를 확 줄인 상태에서 워셔액을 뿌렸다. 이거 혹시 일부러 도발한 거 아니냐 이런 의혹까지 제기했고요.
아, 고의성 의심이네요. 오해 살 만한 행동이다. 일부러 그런 거 아니냐 뭐 이런 댓글도 있었어요.
네. 그리고 뒤에 차나 오토바이 따라올 때는 워셔를 좀 자제하는 게 매너 아니냐 이런 의견도 많았고요.
글 쓰신 분 운전 습관 자체에 대한 지적도 있었죠.
네, 그것도 꽤 나왔어요. 제한속도 70도로에서 86으로 달리다가 카메라 앞에서 확 줄인 거. 본인 과속은 생각 안 하냐 이런 댓글들.
아, 그리고 오토바이가 차선 바꿔 들어오니까 오히려 자동차가 속도를 더 냈다는 주장도 있었어요. 영상 속도 변화를 근거로 들면서요.
네, 그런 분석도 있었죠. 그래서 이거 글쓴이 잘못도 있다, 뭐 쌍방과실이다, 막상막하다, 서로 비슷하다 이런 의견이 나온 거예요.
물론 그렇다고 오토바이 운전자가 잘했다는 건 절대 아니고요.
아, 그럼요. 그 급정거는 진짜 누가 봐도 잘못한 거고 너무 위험한 행동이라는 데는 다들 동의했어요. 보복은 선 넘었다, 저건 100번 잘못했다 이런 반응이 대부분이었죠.
다만 그 한 번 급정거한 걸로 법적인 보복 운전이 딱 성립되냐, 여기에 대해선 좀 의견이 갈렸던 것 같고요.
네, 법리적인 부분은 좀 더 따져봐야겠죠. 그리고 또 하나는 글 쓰신 분 태도에 대한 비판도 좀 있었어요.
어떤 부분이었죠?
그러니까 한 명의 라이더가 잘못했다고 해서 모든 라이더를 다 싸잡아서 비난하고 혐오하는 듯한 뉘앙스, 그게 좀 불편하다는 거죠.
아, 일반화의 오류 같은 거네요. 바이크 전체를 그렇게 보시는 건 좀 아닌 것 같다. 니들은 안 돼. 이런 식은 좀 그렇다. 이런 댓글들이 있었어요.
네, 그리고 아까 말한 캠코더 사서 신고하겠다는 말도 약간 이거 협박 아니냐 이렇게 느끼는 분들도 있었고.
좀 감정적으로 자기 주장만 계속하시는 것 같아서 피곤하다. 이런 반응도 있었고요.
네, 댓글로 계속 논쟁이 이어지니까요.
결국 정리해보면 글 쓰신 분은 나는 명백한 보복운전을 당했다는 입장이고 댓글 여론은 워셔액 타이밍이나 당신 운전 행태도 원인 제공 아니냐, 그리고 너무 일반화한다, 이렇게 맞서는 구도네요.
그렇죠. 참 복잡한 문제예요. 여기서 우리가 좀 생각해 볼 거리가 있는 것 같은데요.
어떤 걸까요?
과연 그 워셔액 사용이 정말 단순 부주의였을까? 아니면 뭐 어떤 다른 의도가 조금이라도 있었을까? 또 글쓴이의 과속이나 감속 패턴은 상황에 어떤 영향을 줬을까?
그리고 운전 매너 문제랑 명백한 법규 위반, 뭐가 더 심각한 문제인가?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.
맞아요. 결국 이게 단순히 누가 더 잘못했냐 이걸 따지는 걸 넘어서 도로 위에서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, 작은 오해가 어떻게 감정 싸움으로 번지는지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. 법규 지키는 것만큼 서로 배려하고 또 자기 감정 관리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됩니다.
아주 작은 마찰 하나가 큰 갈등으로 커질 수 있구나 싶습니다.
청취자분들께서는 이런 비슷한 상황에서 오해를 줄이고 또 서로 안전하게 원만하게 소통하려면 라이더로서 또는 자동차 운전자로서 어떤 노력이 필요하다고 보시나요? 각자의 책임은 또 어디까지일까요? 한 번쯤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한당의 바이크판 사건반장 팟캐스트는 여기까지입니다. 한당 채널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